기독교 신앙의 핵심적 단어는 뭘까? 계명도 있지만 진짜 필요한 것은 은혜, 사랑입니다. 특별히 감사합니다. 계명을 넘어선 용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품어주시는 사랑, 그게 바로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내가 애쓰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잘하게 하신 하나님. 그러면 우리가 누릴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기쁨과 즐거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앞에 계시고 인도하시다 보면 마음은 기쁘고 영은 즐겁고 몸은 건강하고, 성경이 말하는 약속된 삶입니다. 그 삶을 누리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아, 이렇게 기쁘게 한 게 누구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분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믿음으로 인한 감사가 나옵니다. 믿음 때문에 기쁨도 있어야 되지만 믿음 때문에 감사가 나와야 됩니다. 맥추감사주일은 뭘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합니다. 뭐 특별히 추수한 것도 없는데, 특별히 도시 살다 보면 추수할 것도 없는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특별히 감사절로 드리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뜻한 바 있어서 우리에게 명하셨기 때문에 절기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이 그 절기를 잘 지켰습니다. 자, 맥추감사주일 예배를 드릴 때 어떤 감사가 맥추감사인가를 본문을 통해 살펴보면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맥추감사제를 드려야 되는지를 깨닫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는 여호와께 감사해야 됩니다. 근데 성경은 말합니다. 감사의 대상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다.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했다. 만약에 여러분이 어느 날 잠자다 꿈을 꿨는데 하나님이 축복한다는 꿈을 꿨으면 어떡할 겁니까? 꿈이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솔로몬은 꿈이지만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데를 찾아가서 예배하고 제물을 드리고 감사하고 끝난 게 아니라 백성들에게 잔치를 베풀어주고, 그 다음 얘기가 뭐냐? 솔로몬의 지혜 재판이 나오면서 축복이 시작되더라는 겁니다. 말씀 받고 성취되기 전에 꿈속에 들은 얘기라도 받아들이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솔로몬과 다윗의 집안입니다. 나는 하나님 이외에는 감사하지 않을 겁니다. 대상은 하나입니다. 다른 신에게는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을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않겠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외에는 감사의 대상이 없어. 자, 그럼 왜 하나님이 감사합니까? 오늘 성경은 명확하게 말합니다. 그분은 나를 지으신 분이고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날 길러주는 분이야. 한마디로 말하면 대단한 분이야. 창조주이셔. 하나님은 우리의 감사의 대상이 돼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입니다. 은혜로운 분이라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표현하죠. 참 선하신 분이야. 하나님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고백돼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 참 좋은 분이야. 뭐가 그렇게 좋아? 그랬더니 행한 건 없는데 하나님이 은혜로 나를 채워주셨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뭐로 살아야 된다고요? 은혜로 살아야 됩니다. 나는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느껴지는 사람이 감사합니다. 어떤 은혜가 감사할까요? 두 번째 얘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선하신 분이래요. 그럼 선하신 분이 어떻게 우리를 대하느냐라고 할 때 한 단어를 기억하셔야 돼요. 인자하심. 지금까지 내가 잘한 것을 상 주시는 것도 감사하지만 6개월 동안 하나님이 나를 버리고 싶은 적도 많았는데 참아주신 하나님을 아십니까? 여러분이 잘해서 받은 것도 있지만 못할 때마다 계명을 가지고 철저하게 엄격하게 다뤘다면 누가 살아남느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내가 구한 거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못할 때 매들지 않은 것도 감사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평생 살아가는 동안 중간중간 실수하고 잘못할 때마다 아유 참 너 큰일이구나, 고쳐야 될 텐데 하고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이게 맥추 감사입니다. 만약에 오늘 우리가 중2다운 우리가 해준 게 감사하다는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난 6개월 동안 살아온 동안에 내가 하나님을 참 속상하게 많이 했는데 한 번도 화를 내지 아니하시고 숟가락 들어서 국물 따라서 입에 넣어주시면서 그게 감사하다고 고백이 되어지면 그럼 하나님이 기뻐합니다. 우리가 뭘 얘기할 게 있겠어요? 인자하심 아니면. 그래서 맥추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뭘 얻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뺏어가지 않은 것도 얼마나 감사한지. 몽땅 뺏어가도 될 만한 상황이었지만 참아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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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주고 난 이 시간에 와서 내가 뭘 받았냐고요? 그건 아니지. 잃게 하지 않은 것도 감사하고 다 걷어가지 않은 것도 감사하고, 그게 바로 헤세드입니다. 그 대신 헤세드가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말한 건 지킬게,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고 어찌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겠느냐. 자, 어떤 말씀이 우리에게 제일 필요할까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 우리 주님이 용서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보는 겁니다. 십자가는 용서입니다. 셋째는 바른 감사가 돼야 됩니다. 오늘 맥추 감사가 뭐라고요? 걷어가지는 않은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인자하심에 감사할 때 이렇게 돼야 됩니다. 예배당을 찾아오라고. 인자하심을 느껴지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다윗의 고백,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떤 단어를 들으면 기쁩니까? 다윗은 말합니다. 어느 날 봤더니 하나님 이름만 가지고도 기뻐. 이렇게 되면 얼마나 하나님이 좋아하실까요? 우리 마음을 아시는데. 그럴 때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주의 집이 이름만 들어도 좋아지면 그분의 집이 좋아지는 거죠. 그러면 예배당이 다르게 느껴지는 겁니다. 하나님 이름이 좋아지면 그 집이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럼 예배는 살아나게 될 겁니다. 그럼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와서 예배 드릴 때 굉장히 기쁩니다. 즐겁습니다. 행복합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맥추감사주일이에요. 너 감사하러 왔는데 정말 감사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마음에. 올해 맥추 감사드리면서 다시 한번 점검합시다. 주신 것 중에 제일 주신 게 인자하심이고, 그리고 평생 살아가면서 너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뭐니? 그럴 때 하나님 그냥 잘 봐주세요. 참아준 것처럼 계속 참아주세요. 그게 오늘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참아줄 걸 믿고 걸어가다가 승리의 찬가를 부르는 추수감사가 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